약점, 뭐야, 약점 사라져? 없어, 없는데? 약점 여기? 인간이라면 약점이지, 거기가. 어씨, 애꾸, 눈 뭐야? 눈 애꾸, 애꾸 아닌데? 그냥 그린 건데?
Comment avez-vous survécu au gommage?
난 서른한 살이야. <laughs> 이런 겁나 웃길 듯.
De quelle expédition êtes-vous?
헉! 뭐야? 뭐야, 안 죽었는데? 뭔데? 얘랑 싸우는 건가? 아, 약점을 때리면 더 잘 맞아요? 딱 봐도 여기 이, 이 머리 같은데? 이쪽이 약점 아닐까? 와우! 피했고. 와, 씨, 겁나 느리게 쏘네. 이거 뭐야? 여기. 딱. 와! 약점, 뭐야, 약점 사라져? 없어, 없는데? 약점 여기? 인간이라면 약점이지, 거기가.
근데 좀 쉬니까 다크서클 좀 들어간 것 같은데?
아, 그럼요. 또 쉬었습니다.
구라야.
<laughs> 야! 생존자가 없는데? 안 돼. 자살은, 자살 안 하겠지, 주인공인데. 원정대의 목적? 더 오래 살기 위한 거죠. 이게 한 살 한 살씩 이제 나이 많은 사람 순으로 가거든요?
Si tu fais ça, on meurt tous les deux.
근데
Lune. Les autres.
Je sais. Le convertisseur de Lumina a l'air intact.
그래, 질질 짜지 말고 일어나라. 싸워야지.
Il est temps de le tester en conditions réelles.
어.
Gustave, esquive.
오케이. 우와! 야! 카운터하면 각자 이렇게 때리는구나.
Une tempête approche. Glace, brise-toi!
지금!
존나 타이밍 이상한데? 근데 얘들이 아니 그니까 뭐 좀 옛날 같아서 그니까 약간 소울류면은 그 대충 이렇게 하면 대충 아 이때쯤 쳐야 되거든? 근데 이 새끼들은 여기 그냥 대기하고 있어 그냥. 이렇게 하니까 <laughs> 타이밍 아예 모르겠네. 이십 대면 피했다고 할 뻔? 새끼가.
Je m'en occupe.
지금. 지, 지금! 지금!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어! 아!
네임드 무슨 패링을 해야 빨리 잡고 쉽게 겜. 근데 가능하려나 크크.
개무서워. 지금! 지금! 아! 씨, 겁나 아파!
Pour ceux qui viendront après.
아. 오! 다 충전 미쳤다. 지금! 아우, 씨. 주교가 충전? 무슨 충전? 뭔 충전? 설마 피 충전 아니겠지? 안 돼, 죽였어야 되는데? 모든 힘을 방출.
Prépare-toi. Attention, Lune.
Faites attention.
왜 남자만 피해주냐? 아니, 피했잖아! 눌렀는데 왜 안 피해져? 저거 혹시 무슨 전멸기예요? 눌렀는데 안 피해주는데?
Prépare-toi.
이것도, 이것도 죽는 건가, 그냥? 어? 죽겠는데?
Pour ceux qui viendront après.
전멸기가 아니었네. 그냥 딜이 센 거구나. 아니, 이게 안 죽어? 어, 뭐야? 아, 잡는 거로 나오는구나.
Il y en aura d'autres.
그래, 이트면 잘했다, 나름.
On sera en sécurité là-haut. J'ai emmené Maëlle jusqu'aux étranges coraux. Aller vers le nord.
아, 이거네.
Ce message sonne faux.
겁나 웃기네.
Si c'était quelqu'un de l'expédition.
Protocole ne couvre jamais toutes les éventualités.
N'empêche...
아, 내 스토리 못 봤네. 혹시 뭔지 본 사람? 아까 삼삼 나무에 적혀있는 것까지만 봤는데. 어? 어? 아, 아이씨, 뭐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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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우, 씨, 진짜. 지금! 지금! 와!
유는 전문가 모드 해야겠다. 피지컬이 너무 좋다.
Laisse-moi peindre la mort!
마신간 죽어. 와, 천이백?
Prête à...
카운터 슛! 그니까 두 대, 그니까 두 대를 때리는데 두 대를 다 카운터를 쳐야 때리네.
Regarde, il y a une porte.
아, 근데 미안하다, 얘들아. 너네 휴식도 안 시켜주고 내가 그냥 왔구나.
Ça a l'air vide. Allons-y.
얼굴 그냥 거렁뱅이네, 얼굴이. 어, 꼬질꼬질하네. <laughs> 미안하다. 어? 어? 와, 씨. 캬, 씨.
Maëlle?
어?
Gustave.
살았네. 어떻게 살았지? 하하하하하하. 약간 딸내미 같은 느낌일 것 같다. 그치, 오빠 겸 아빠 겸.
Sur la plage, je...
비주얼 아빠인데?
j'ai pas pu...
오빠는 아니야, 일단.
J'aurais dû venir t'aider.
요즘 시대 저런 터치 좋지 않은데. <laughs> 여기 헬스장 아니라고.
Comment tu t'es retrouvé là?
이런 터치 괜찮아. 헬스장 아니잖아, 지금.
Je sais pas avec...
어? 와, 씨.
Il m'a énormément aidé.
많이 도와줬다고? 바로 적인 줄 알고 준비했는데.
Qu'est-ce qu'il est?
비주얼이 적군인데 이거 뭐. 저 아군 맞아?
Elle est tout à fait différente de celle...
그냥 냅두기 좀 불안한데? <laughs> 가면이라도 좀 씌우지. 조금 약간 비주얼이 살벌하다잉. 아, 그럼 이제 이렇게 셋이 다니나? 어? 맞다. 이 길이다. 어? 이 장미는? 소피아한테 줬던 그 장미인데? 하... 눈치 없게 몬스터는 좀 빠져있어, 잠깐.
Attention! Il va attaquer!
어, 장미 때문에 공격하나 본데? 우와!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와우, 전기 맛있네.
Suffit, s'il te plaît.
저 점프는 패링이 안 되나 본데?
Pour ceux qui viendront après.
와우.
Finesse et précision.
<laughs>
Je suis prête. Prête à parer.
아! 아니 뭐야, 원래 두 대만 때렸잖아. 뭐 갑자기 네 대 때려. 아,
Par le feu.
피 천애기. 천팔백삼십 원? 뭐야 이거?
Une tempête approche. Une attaque précise.
와, 사천!
Une tempête.
어, 다 쳐낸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공격이 들어가는 것 같지는 않다. 잠깐만. 어! 다행이다, 씨. 아.
Il a l'air paisible. Du moment qu'on ne touche pas aux fleurs.
Évitons de nous laisser attendrir.
무슨 소리야. 공격 존나 해가지고 지금 삼십 분 동안 싸웠는데 뭔 공격하지 않을 것 같아요.
Ça reste une création de la peintresse.
남의 꽃밭에 무단으로 들어와서 난장판을 만들고 이유 없이 공격까지 하다니 내년 놈들을 죽어서도 저주하리라.
뭔 소리야. 내가 잃은 게 더 많아. 나 동료 두 명을 잃었어.